안녕하세요. 프로그램 응용의 백주윤입니다. 이번 장은 파이썬 반복문을 어, 수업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제어문에서 우리가 이제 조건문을 배웠었는데요. 어, 이번에는 반복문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언어를 배웠기 때문에 충분히 뭐 이해, 충분히 쉽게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반복문의 필요성이죠. 그래서 반복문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이렇게 뭐 화면에 환영합니다를 이렇게 출력한다고 할, 할 가정했을 때 어, printf문을 다섯 번을 호출하게 됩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어쨌든 어, 이건 뭐 다섯 번은 뭐 그냥 for문을 안 사용하고 그냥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지만 이게 다섯 번이 아니라 뭐 백 번 또는 이제 천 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천 번이든 이천 번이든 경우에는 이제 어, for문이나 어떤 반복문을 사용하는 게 더 효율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반복적이고 지루한 작업을 어, 컴퓨터를 이용해서 자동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동일한 작업을 오류 없이 반복하는 것이 이제 컴퓨터의 특징이다 보니까 어, 요런 뭐 그림에서 보듯이 이제 어떤 작업을 반복적으로 수행할 때 컴퓨터한테 이제 프로그래밍을 우리가 할 수 있다면 그런 것들이 어, 가능하다고 하면은 반복 작업을 오류 없이 계속 실행시킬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반복 작업이 반복문이 대해서 이제 활용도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방금 전에 보셨던 코드를 조금 어, 변경을 해보면 어, 파이썬에서는 음, 아래와 같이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for문이라고 사용하는데 저번에 이제 그 if문에서도 아시겠지만 이제 이쪽 콜론, 여기 이제 콜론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아직 잘 모르는 방법으로 좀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한번 그냥 여러분들이 파이참에다가 복사를 한번 해보시면 음, 이게 그냥 복사가 될 테니까요. 한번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메인이라는 어, 파일에서 이제 실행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어, 여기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아까 맨 처음에 있던 그런 프린트 문이랑 동일한 기능을 어, for문을 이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반복문은 이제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이제 for문이랑 그 다음에 이제 while문이라는 게 있고요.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거는 정해진 횟수만큼 반복하는 구조를 이제 for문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조건에 만족되는 동안 반복을 계속하는 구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상황에 따라서 뭐 동일하게 이걸 이렇게 쓰고 이걸 뭐 이렇게 뭐 변경, 반경, 변경해서 사용은 가능하지만 어쨌든 그 for문이 가지고 있는 구조랑 그 다음에 while문이 가지고 있는 구조에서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정해진 횟수, 내가 for문은 열 번이면 열 번, 스무 번이면 스무 번 이렇게 사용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while문은 무한 루프를 사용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무한 루프 같은 경우는 어떤 조건을 안 주는 거죠. 그 조건이 만족되지 않게 만들면 무한 루프를 쓸 수 있을 때 while문을 사용하죠. 그래서 어떤 조건이 만족되는 동안 반복을 계속하는 구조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조건이 만족하지 않으면 무한 루프가 돼요. 근데 사실 for문으로도 똑같이 만들 수 있어요. 그렇죠? for문으로도 똑같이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while문으로도 정해진 횟수만큼 돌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좀 차이가 있다. 그래서 조건 반복이랑 횟수 반복, 얘는 for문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열 바퀴를 뛰세요 하고 그 다음에 시간 단축할 때까지 반복하세요 라는 게 일단은 기본적인 구조라는 거지. 꼭 이렇게 쓰지는 이렇게 쓰 이렇게 얘- 얘를 가지고 뭐 이거 방법으로도 쓸 수 있는 거고 얘를 가지고 또 이 방법으로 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while문의 태생은 이런 조건을 가지고 있고 for문의 태생은 이런 조건을 가지고 있다. 어떤 횟수를 놓고 하는 거와 그 다음에 조건을 놓고 하는 거에 구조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for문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어, 플로우 차트를 보게 되시면 어떤 시퀀스에 항목이 있는가, 그러면 있으면 없으면 뭐 그냥 나가지만 항목이 문장을 실행한다 그래서 요만큼이 요걸 계속 도는 구조를 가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while문 같은 경우는 어떤 조건이죠. 내려와서 이 조건이 참인지 거짓인지, 거짓이면 아, 참이면 계속 여기를 실행하는 조건이 구성이 되는 거죠. 예. 어, 그래서 이제 for문 사용법인데 여기 좀 이제 잘못된 부분은 여기 어, 콜론이가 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시퀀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시퀀스들을 어떤 거를 쓰냐에 따라서 이제 어, 내용들이 있는데 어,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사용했어요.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사용했는데 이게 이제 무슨 내용이냐지를 우리가 봐야 되는데 어, 요거 자체는 일단은 조금 특이하죠. 여러분들이 아, 보셨던 거랑 좀 특이하지만 그냥 어, 보는 것처럼 음, C 언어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배열이에요. 배열이고 이제 파이썬 기준에서 이제 용어는 리스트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마 어, 다음 시간에 수업을 진행하긴 할 건데요. 그래서 여기선 잠깐 이제 리스트에 관련된 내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for문은 어떤 어, 횟수로 반복이라고 했는데 여기에 갑자기 웬 리스트가 들어와 있죠? 라고 이제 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 자바를 배우셨는지 제가 사실 잘 모르긴 하는데 자바에 이제 foreach문이라는 게 있어요. foreach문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 foreach문 같은 경우는 어, 그 객체에 대해서 그 객체가 가지고 있는 리스트들, 어떤 그러면 뭐 이 객체들이 뭐 문자열이면 문자열 요 하나를 보내줘서 얘를 하나씩 하나씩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뭐 만약에 foreach문을 아시는 분들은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 때문에 그냥 foreach문을 말씀드렸으니까 요렇게 이렇게 여기 가지고 있는 애들을 하나씩 하나씩 갖다 끄집어 쓰는 건데 그거랑 동일하게 사용한다는 구조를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어, 가장 이제 비슷한 게 음, 파이썬에서 사용되는 for문은 for문이 가장 유사한 거는 어, 자바의 자바에 foreach문이 있다 정도를 일단 말씀드린 거예요. 뭐 내가 그러면 foreach문을 잘 몰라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죠. 그럼 foreach문 모르면 어차피 우리는 이제 for문을 배우는 거니까요. 그냥 아시는 분들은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렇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것도 잘은 모르겠지만 요 철수가 한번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영희가 한번 들어갈 거고 그리고 길동 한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유신이 한번 들어가는 구조로 될 거예요. 뭐 어쨌든 그런 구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출력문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쵸? 네. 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랑 간단하게 한번 돌려보면 이거 제가 다 그 여러분들이 어 복사가 가능하니까요. 복사를 여러분들이 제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넣을 때마다 어 그 한번 따라서 넣어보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쵸? 여기에 name에 뭔가 데이터가 들어가서 프린트가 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하셨죠. 그래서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자바의 foreach문과 비슷하다. 그럼 이건 뭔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 그 전에 우리가 for문 이렇게 쓰는 거 요거는 보 게 됐고 여기에 이제 for문도 동일하게 들여쓰기, 우리 조건문 쓰듯이 여기에 이제 들여쓰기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콜론이가 들어간다라는 거고 시퀀스라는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반복문이 그 밑으로 들여쓰기 크기만큼 반복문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 내려보면 어, 리스트라는 건데 이제 항목들을 저장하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제 C 언어로 따지면 C 언어 기준으로는 가장 유사한 게 배열이 될 것 같아요. 네. 배열이 될 것 같고, 그래서 s리스트에다가 영어, 수학, 과학, 아, 사회, 과학을 넣어놓으면 이런 식으로 배열 쓰듯이 쓸 수 있어요. 뭐 어떻게 쓰냐면 이런 식으로 인덱스를 된 것처럼 여기에 영을 쓰면 요, 요, 요 영을 쓰게 되면 영어가 되고, 수학이 일이 쓰면 수학, 뭐 이를 쓰면 사회, 그 다음에 삼을 쓰면 과학이에요. 그래서 영부터 삼까지 시작하는 것도 동일하죠. 그 대신 뭔가 선언할 때는 이런 식으로 선언하네요. 좀 다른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영부터 삼까지 시작하는 거고, 반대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로도 음수 인덱스도 좀 제공을 해요. 요거는 이제 C 언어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리스트라는 거에서는 음수 인덱스도 있다라는 거를 여기서는 제공하고 있고요. 어쨌든 양수 인덱스는 영부터 시작한다라는 거고, 그래서 배열과 많이 비슷하고 흡사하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뭐를 더 진행할 건데, 앞으로 요 리스트에 대해서는 어, 차차 더 이제 자세히 봐올 기회가 있으니까요. 어, 요거는 요렇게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어쨌든 리스트에 있는 애들은 여기 있는 애들 하나씩 하나씩이 어떤 인덱스를 가지고 있는 애를 하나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제 다시 코드로 좀 넘어와 보면 어, for문에서 name에 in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애가 하나씩 열로 들어와서 프린트 쪽으로 빠져서 프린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name이 철수였다가 영이었다가 길동이었다가 유신이었다가, 그리고 최종적으로 모든 게 다 빠져나오면, 요 리스트에 있는 애들이 다 빠져나오면 그 다음에는 for문이 끝나는 구조를 가져요. 그쵸? 네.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정수도 우리가 한번 또 해봐야 되는데, 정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래서 for문이 영부터 구까지의 데이터를 한다. 그러면 리스트에다가 영부터 구까지 데이터 넣어놓고, 그 다음에 영부터 구까지 데이터 넣어놓고, 그리고 걔를 불러오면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출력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출력이 좀 특이한 거는 음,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and하고 콤마가 되어 있으면 이 and에는 어, 자동적으로 원래 프린트문, 우리가 이제 여태까지 배웠던 프린트문은 기본적으로 줄을 바꿔요. 줄 변경, 그러니까 엔터가 들어간다 라는 얘기죠. 엔터. 엔터 기능이 무조건 들어가는데 요걸 써주게 되면 엔터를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랑 저랑 그냥 여기 있는 코드를 한번 싹 바꿔가지고 같이 해봐도 될 것 같고, 그냥 복사해 오셔도 돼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복사해도 돼요. 아까 여기 리스트에는 어, 문자열이 들어가 있었지만 지금은 어, 그냥 숫자를 넣은 것 뿐이에요. 그쵸? 똑같이 숫자를 넣어놨고 그 다음에 여기가 프린트 문이, 문이 x, 아, 이거 또 x였네요. x고 그 다음에 x, end는 요렇게 바꿔주고 실행을 해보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해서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요거 없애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 없애면 실행을 해보면 얘는 어, 개행 문자가 중간부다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 이제 개행 문자가 안 들어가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파이썬에 제공하는 프린트는 개행 문자가 개행 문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개행을 하고 싶지 않다. 어떤 구조에서는 개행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개행을 안 하고 싶다면 이렇게 end에다가 아무것도 없는 값을 하나 넣어주면 되겠죠. 뭐 이것도 아마 네, 어떻게 끝날 때 어떤 거를 이제 바꿀 건지를 얘기하는 거라 끝날 때 내가 end에 어, 개행 문자가 원래 이게 기본적으로 디폴트로는 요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는요. 그래서 디폴트로는 요게 들어가 있는데 내가 end 끝나는 문자를 띄어쓰기로 하겠다 하게 되면 띄어쓰기가 된 거고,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제가 그냥 알려드리는 거죠. 탭을 넣고 싶다 그러면 탭으로도 가능해요. 그쵸? 이게 만약에 뭐 여기에 끝나는 문자로 뭐 대문자 A를 쓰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도 이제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기다 내가 아예 무조건 끝날 때는 A를 치고 뭐 개행 문자를 쓰겠다, 문자 열을 집어넣겠다도 가능하죠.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 문자를 어, 문자를 쓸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어쨌든 근데 보통은 이제 end에다가 그냥 기본적으로 end를 우리가 바꾸지는 않으니까 네, end를 아예 end에 대한 옵션을 아예 빼버리거나 아니면 그냥 end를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띄어쓰기 하나, 그렇죠? 뭐 붙여 이거를 붙여버리면 일, 이, 삼, 사가 다 붙어버리니까 네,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올 수 있으니 여기 띄어쓰기를 하나 넣어줘서, 요거는 책에 없는 내용이긴 한데 여러분들도 좀 이제 연구를 해보면 연구를 해보면서 어, 이 end가 어떻게 바뀌었을 때 어떻게 될 건지를 한번 연구를 해보시라고 어, 한번 제가 그냥 그런 거를 한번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궁금증이 있으면 코드를 한번 바꿔보세요. 그러면 그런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 이제 실력도 늘고 어, 많은 내용들을 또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특정 구간에 이제 정수를 뽑으려고 할 때에 이제 음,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아까는 리스트에다가 영부터 구까지를 다 입력해도 됩니다. 근데 그거는 우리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죠. 원하는 방법이 아닐 테니까 어, 어떤 값이 증가하거나 어떤 값이 범위까지 갈 경우에 어, 저게 끝나기를 이제 바라는데 음, 그때 이제 레인지 함수라는 걸 사용하게 됩니다. 그냥, 그냥 원래는 사실은 이 레인지 함수 자체는 어, 어떤 결과를 리턴해주는 어떤 함수겠죠. 근데 얘 자체가 요 for문이랑 같이 묶여서 사용하게 되면 어떤 그 숫자부터 다음 숫자까지 쭉 증가되는 값을 나타내는 구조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그렇게 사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레인지 함수에 대해서는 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사용해요. 십까지 하면 영부터 구까지의 값을 정수를 생성하고요. 그 다음에 레인지에서 뭐 stop, start, stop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여기 이거 다음 장 보시면은 좀 더 자세히 설명돼 있으니까 요 코드만 한번 먼저 실습 삼아서 한번 먼저 해보고요. 예, 코드고요. 요거를 이제 sum 해놓고 레인지 어, 레인지 십을 잡아놓고 sum에다가 영인 값에다가 x를 더해주면 x를 계속 누적으로 더해주면 그 값이 for문으로 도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얘 같은 경우는 어, 얘는 영부터 구까지 가는 거였는데 내가 시작점과 끝나는 지점을 저장하겠다는 건데 뭐 동일한 내용이겠죠. 위에랑 위에랑 동일한 내용인데 어, 이런 식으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레인지 함수에서는 최대 인자를 세 개까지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고요. 이게 이제 인자를 세 개까지 집어넣는 게 이거고, 그 다음에 인자를 그냥 한 개를 집어넣게 되면 한 개 집어넣은 경우, 두 개 집어넣은 경우, 그 다음에 세 개를 집어넣은 경우에요. 그래서 어, 레인지 함수에 한 개를 집어넣으면 그냥 시작이 영부터인 거예요. 시작이 영부터 시작하는 걸로 해서 내가 그 값에 마이너스 일까지 간다라는 스타트가 영이고 기본적으로 스타트가 영이고 여기 있는 들어있는 값에 여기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여기에 값을 넣어준 거죠. 디폴트는 스타트가 영인 거예요. 그쵸? 아, 진짜 잘못 그렸네요. 여기가 여긴 거예요. 얘가 그냥 어, 하나의 값만 넣게 되면 stop의 값을 정하는 거죠. 오가 되기 전에 멈춰라 라는 얘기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인자를 두 개 넣게 되면 인자를 두 개 넣게 되면 앞에 있는 인자는 이쪽 스타트 쪽으로 가는 거고요. 뒤에 있는 인자는 여기 stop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안 넣으면 스타트는 영인데 넣었으니까 일이 된 거고요. 여기에 일이 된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stop이니까 똑같이 여기다 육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일부터 오까지의 값으로 출력이 됐어요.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인자를 세 개 넣는 방법인데, 예, 첫 번째 거는 동일하게 여기 이렇게 스타트가 되고요. 두 번째 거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세 번째 거가 이쪽에 들어와요. 얘인데 얘를 읽어보면 증가되는 값을 변화하는 거예요. 기본은 일씩 증가하는 거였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씩 증가하게도 바꿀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네, 이씩 증가하는 식으로 출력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요렇게 우리가 이제 그 range 함수를 이용해서 어, for문을 돌리는 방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문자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문자열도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문자열은 요 하나가 하나씩 빠져나오는 구조를 이제 가지는 거죠. 네, 그래서 요 하나씩 하나씩 빠져나와서 출력되는 구조를 C에다 넣어주고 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foreach문보다는 더 다양성이 있어요. 그쵸? foreach문, 자바의 foreach문이랑 비슷하다고 했지 동일한 기능은 아니에요. 더 다양성도 있고 어, 그 대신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는 걸 잘 알면서 문자열도 할 수 있고 문자도 할 수, 리스트에 대한 문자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숫자도 할 수 있는데 어떤 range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실습 문제인데 요 실습 문제는 제가 정답을 좀 다 제거를 했어요. 일부러. 요 실습 문제 중에 어려운 거 빼고 이렇게 간단한 거 여러분들 요, 요 정도쯤은 예, for문을 이용해서 이제 충분히 구현할 수 있죠. 그래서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어, 연습 삼아 한번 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코딩을 짜보시고요. 실습 문제 일 번 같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 우리가 배운 거 어, for문을 이용해 가지고 factorial 계산식은 이렇다. 좀 어렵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 이거는 어, C 언어로 아마 짜보셨을 것 같아요. C 언어나 아니면은 다른 언어로도 충분히 한두 번 짜봤을 것 같으니까요. for문을 이용해서 한번 짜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화씨에 대한 온도 변화, 그래서 영부터 백 도까지, 백 도가 아니라 백 화씨죠. 백 화씨까지의 값을 수식은 요런 수식을 사용해요. 그래서 요 수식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어, 화씨를 요렇게 어, 도, 도 단위로, 예, 화씨를 영부터 어, 십 도, 십 도까지의 값을 이제 변환하는 거를 어, 섭씨로 변경하는 거를 한번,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이것도 한번 짜보세요. 이 수식을 이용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항상 요런 게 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이걸 한다고 해서 어, 바로바로 요거를 그대로 하기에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 책에서도 사실 지금, 지금 앞에 나와 있는 것들은 예제들은 책에 문제가 있, 있는 경우도 있고 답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음, 요 지금 turtle 그래픽을 이용한 것들은 한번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는 코드를 넣어놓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피피티를 받아서 보셨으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 요 예제를 두 개를 풀어보고 한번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거 turtle 예제를 넣고 돌려보면 몇 각을 넣겠냐? 네, 오각을 넣겠다 하면 요 각도를 해서 요런 식으로 출력이 됩니다. 그쵸? 근데 프로그램이 한 번만 두고 끝나다 보니까 좀 여기에다가 이중 for문 같은 거 사용해가지고, 네, 더블 for문 같은 거 사용해서 어, 계속 몇 번이라고 더 반복하게 하고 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이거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재밌어요. 여러분들 해보면요. 어, 이번에는 뭐 십일 각을 하겠다. 사실 십일 각 보기 쉽지 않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이제 활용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또 돌려보면 이제 좀 큰 각, 뭐 한 이십오 각을 해야겠다. 그러면 밖으로 나가버리죠. 이게 확대해도 밖으로 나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돌아오네요. 예. 그리고 뭐 재미삼아 뭐 삼백육십 도도 할 수 있겠죠. 근데 삼백육십 도 하려고 하면 올라 그러면 한참 걸릴 것 같아요. 뭐 끝이 없을 까지, 없는 데까지 가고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어, 코드 내용을 보면 우리가 이제 한 번씩 돌려봤으니까, 예, turtle을 이제 불러오는 거랑 모양을 터, T로 잡는 거랑 turtle로 잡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몇의 값을 입력하게 쓰면서 input 쪽, 그래서 S라는 값이 들어오고요. S를 이게 아마 string으로 들어온 값을 다시 숫자로 바꿔줘서 어, range에다가 넣고 for문을 돌리는 거죠. for문을 돌리는데, 아, for문을 돌리는데 이때 처, 최초로는 어, 네, 어느 정도 이제 크기로 이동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작게 만들면 각이 너무 작아서 어, 이런 사는 별로 안 보여요. 그 대신 얘를 각을 이런 값도 한 번씩 바꿔보면서 해보면 여러분들 재밌겠죠. 그래서 요 각을 왜 제가 일로 바꿨냐면 실제로 삼백육십 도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거예요. 삼백육십 도로 해보면 아마 일, 일로 해놔야지 그나마 조금 원을 쫙 그릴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일로 바꿔본 거예요. 좀 더 크게 해도 되겠네요. 한 오 정도까지는 되겠네요. 아까는 백으로 돼 있었는데 이동하는 걸 예, 이렇게 해도 이 정도 크기로, 그쵸? 그래요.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리네요. 어쨌든 <clears throat> 얘는 요 정도 크기로 걸려요. 그래서 요거 이제 값도 바꿔보면 얘는 이제 이동하는 거리, 그 다음에 얘는 회전하는 거리, 예, 여기 있는 값을 바꾸고 그 다음에 회전하는 각도를 n의 값, 얘가 내가 얘를 어, 네, 사로 넣었다 그러면 사로 나눌 거고요. 사, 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구십 도를 회전하게 되는 거고, 여기를 내가 어, 삼백육십 도 누르면 일 도씩 회전하라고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요 값에 따라서 몇 도를 회전할 건지를 결정하겠죠. 그러면 뭐 일을 누르면 어떻게 될지, 영을 누르면 어떻게 될지, 그 다음에 뭐 이를 누르면 어떻게 될지, 이런 것도 한 번씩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여러분들이 실험 삼아서 해보시고 실습해보시면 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코드는 되게 간단하지만 재밌게 실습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요런 실습 문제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어, 이 책에서는 사실은 문제로 나와 있어요. 사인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뭐 이렇게 요런 걸 그려보라고 하는데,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책에서는 이제 아마 문제로 나와 있는 거를 제가 예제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봐라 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코드도 같이 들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것도 돌려보면 재밌겠죠? 네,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한번 돌려보고요. 이렇게 해서 돌려보면 어, 얘는 이런 식으로 사인 파형을 그립니다. 그래서 요 코드는 수학이에요. 수학인데 아, Math 함수가 들어있고 import에서 Math 함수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뭐 똑같, 똑같아요. 근데 뭐 요거는 for문을 돌면서 삼백육십 번을 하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인을 값을 계산해요. 사인 값을 계산해서 이제 y축, 보통 사인 값을 y축으로 하면 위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구조가 만들어지겠죠. 그렇죠? 사인 파형은 어, 영 도에서 시작해서 위로 이제 구십 도까지 내려갔다가 떨어져요. 근데 이런 값을 다시 그리고 올라오고요. 근데 이런 값을 어, 아마 요, 요 Math 함수에서는 영부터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그런 형태로 아마 값을 받아올 거예요. y 값은 그런 구조로 돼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어, 사인 파형을 내야 되니까 어, 요 값 X좌표에 대한 이동을 하나씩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래는 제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올 건데 이것도 한번 바꿔보면 재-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go to 좌표인데 얘를 이런 식으로 바꿔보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하는 내용을 좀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영으로 하게 되면 하고 돌려보면 그냥 올라갔다가 내려가겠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요. 요게 Y축만 변경했을 거예요. 근데 이때 X축을 어떻게 변경했냐면 우리 for문 들어온 거 삼백육십 도까지 증가하라고 했으니까 일씩 증 일씩 한 칸씩 한 칸씩 움직이는 거예요. 삼백육십 번 한 칸씩. 그쵸? 만약에 Y축을 제가 이런 계산식을 안 하고 Y축을 그냥 영으로 잡아버리면 그냥 쭉 앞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그쵸? 그럼 Y축에 대한 거를 변화폭을 이렇게 넣어주면 파형이 잘 그려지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Y축에 대한 파형이 그려지는데 Y 값이 워낙 낮은 값이다 보니까 거기다가 곱하기 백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크게 움직여야 되니까. Y 값을 곱하지 않으면 거의 느낌이 없이 일자로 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Y 값에 대한 비율적으로 증가시키는 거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 Y 값에 곱하는 값을 변화를 하면 어, 이런 파형이 gain 자체가 이제 좀 떨어지는 이렇게 각도가 이것도 사인파지만 너무 어, 크지 않죠. 반대로 얘를 백이 아니라 지금 사이즈니까 한 이백 정도로 두 배 정도로 증가시켜주면 아까랑 또 다른 더 큰 사인파가 만들어져요. 그쵸? 네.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궁금증이 있으면 한 번씩 하나씩 다 바꿔가시면서 좀 실습을 한번 해보세요. 실, 실습을 해보시면 재밌는 것도 이제 발견할 수도 있고 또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한번 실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실습 문제들도 한번 있으면 풀어볼 수 있는 것들은 좀 풀어보세요. 그래서 어 제가 저번 시간에는 실습 문제를 많이 좀 빼놨어요. 빼놨는데 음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반복문 중에서 지금까지는 이제 for문을 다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while문 잠깐 쉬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